아, 다 됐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소매저 다 됐어?
아, 네, 다 됐대요.
연예인이신가 보네.
저 지금 연예인인 거 알아봐 주신 거예요?
네?
저 알아봐 주신 분 실제로 처음 봐요.
아니, 방금 송 매니저라고 하길래.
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사인 한 장만 해드려도 될까요?
예? 사인이요?
네.
죄송합니다. 다음 스케줄 가야 돼가지고요.
둘이 입장이 좀 바뀐 것 같은데.
아, 그럼요. 사진 한 장만 같이 찍어드려도 될까요?
사진이요?
네, 제발요. 소원이에요.
이 정도면 거의 사생팬인데.
혹시 어디 올리시나요?
배우 현정 공식 인스타에 올라갈 거예요.
그럼 좀 곤란한데.
아, 그러면 저만 볼 수 있게 비공개로 올릴게요.
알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아, 근데 혹시 어디로 가세요?
저 화곡 육동이에요.
제가 거기로 커피차 보내드려도 될까요?
네?
커피 사 먹을 돈도 없으면서 무슨 커피차야.
그럼 저 삐삐 미장원으로 가니까요. 그 앞으로 보내주시면 돼요.
감사합니다.
수고하세요.
사랑해요.
누나, 고생하셨어요.
고생은 무슨, 연예인은 이게 일상이야.
네.